한 성도님이, 성도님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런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문제 없는 교회 좀 소개해 주십시오. 예, 그때 목사님이 이렇게 답하셨답니다. 그런 교회는 저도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 그런 교회를, 그런데 만약 그런 교회를 찾으시더라도 절대로 아, 그 교회 가시면 안 됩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묻는 그분께 목사님께서, 그러면 그 교회도 조만간 문제 많은 교회로 전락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문제 없는 교회가, 문제 없는 사람이 없고요. 문제 없는 교회도 없습니다. 그죠? 예, 저는 저희 교회를 무지 사랑하지만, 예, 너무나도 사랑하지만 저희 교회도 문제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습니다. 문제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이상적인 교회라고 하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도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과부 구제하는 문제로 파가 갈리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 여러분 바울 서신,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이게 다 바울이 교회에 보낸 편지, 편지들이에요. 근데 왜 편지 썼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아, 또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교회에 문제들이 생겼어요. 근데, 근데 직접 가면 좋은데 직접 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특별히 편지를 써서 그 문제를 좀 해결, 해결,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천국에 관한 비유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다 같이 귀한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에게 뿌려지더라도 중요한 것이 또 있다. 우리의 마음밭이 중요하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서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귀하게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도 있지만 그냥 헛되이 버려질 수 있다. 이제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두 번째 비, 어, 비유, 겨자씨의 비유에서 비록 작더라도 그것이 살아있기만 하다면, 예? 그것이 살아있기만 하다면, 그런데 또 중요한 게 있었죠. 살아있되 그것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거꾸로 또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땅에 뿌려져서 죽어질 때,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순종과 겸사, 겸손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를 축복하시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천국 비유 세 번째 시간, 가라지의 비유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천국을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에 비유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밭이 있었는데 그 밭에 좋은 씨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밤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싹이 나고 결실을, 결실할 때, 이렇게 맺어져 갈 때, 열매가 맺어져 갈 때 보니까 알곡과 함께 가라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자 종들이 묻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좋은 씨만 골라서 뿌렸는데 어떻게 가라지가 생겨난 것입니까? 이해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 가라지를 뽑기를 원하십니까? 주인이 뭐라고 대답해요? 아니다. 그대로 두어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들에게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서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천국의 모습은 어떤 것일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첫 번째 교훈은 세상만이 아니고요. 세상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도 곡식만이 아니라 가라지도 함께 자랄, 자라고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 씨앗을 어디다 뿌렸어요? 아무 데나 뿌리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천국은 좋은 씨를 어디에요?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씨도 분명히 좋은 씨였습니다. 씨도 분명히 좋은 씨였어요. 밭도 문제가 있는 밭이 아니에요. 들판 이런 데 아무데나 흙 뿌린 게 아닙니다. 자기 밭에 뿌렸는데 종들도 여럿이 있었고 그 종들이 가라지도 우리가 뽑을까요? 라고 묻는 걸로 봐서 그 밭을 그냥 뭐 아무런 경작도 하지 않고 아무런 관리가 안 된 밭이 아니에요. 분명히 잘 어, 이, 준비된, 잘 가꾸어진 밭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났는지 가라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인들이 이해할 수가 없어서 묻습니다. 주님, 아, 주여, 밭에 분명히 우리가 좋은 씨를 뿌렸는데 어떻게 가라지가 생겨났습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실 때 저도 이제 좀 예수님에게서 많이 배워야 되겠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그냥 생각나시는 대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예를 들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냥 막연히 상상 속에서 그러신 게 아니고 들에서, 예수님의 설교를 뭐 이렇게 교회 당 안에서 하신 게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예수님 설교는 들에서 하셨어요. 배를 타고 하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날아다니는 새를 바라보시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아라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그러셨을 때 뭐 모르긴 몰라도 아마 들에 핀 백합화 하나 꺾어서 손에 들고 아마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예, 그건 제 추측입니다. 여하튼 그렇게 실제 삶의 현장에 있는 것들을 실제적인 삶을 소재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냥 이론적인 것만 가르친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론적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삶의 모습으로 옮겨져야만 하는 그렇게 살아있는 씨앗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특별히 또 순모임 이제 하는데 우리 머리에 담는 것도 좀 필요해요. 머리에 뭔가라도 좀 담겨야지 우리가 그래야 그것으로 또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씨앗이 뿌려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 씨앗이 이 머리에만 담겨서는 안 되고 가슴으로 담기고 또 우리의 삶으로 담겨져야 합니다. 옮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다시 성육신되어서 구체적인 열매로 맺어질 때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하고 관련해서 보면 예수님 당시에 로마법에 이런 게 있었대요. 남의 밭에 가라지 씨 뿌리는 것을 금하는 법이 있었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그런 법이 생겼다는 건 뭐예요? 그런 놈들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남의 밭에다가 아, 가라지를 뿌리면 이 가라지가 굉장히 독성이 강한 가라지래요. 이스라엘에서 자라는 가라지는. 그래서 거의 그 밭은 그냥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걸 법으로 그만, 그만, 금한 것도 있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면 자, 뭐 예나 지금이나 못된 놈들 있죠. 예. 정말 이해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쏙 뽑아버리고 싶은 사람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거 뽑아버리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 주, 이 종들도 당연히 이 주인이 그 가라지 뽑아버려라 라고 할 것으로 짐작하고 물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상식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상식이에요. 그래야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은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십니까? 우리 모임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우리 구역에서 이 사람만 좀 뽑아주세요. 그냥 쏙 뽑아내주세요. 그런 적 없으세요?
주님 할, 할만하시거든 저 사람 좀 음? 뽑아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드린 적은 없지만, 예? 그렇게 기도드린 일은 없지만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들었던 적들은 솔직하게 있어요. 솔직하게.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묻는 종들을 향해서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걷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인한 말 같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인한 말, 말입니다. 곡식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라지랑 함께 살라는 거잖아요. 내 옆에 두고 마지막 때까지 참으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도 가라지가 있었어요. 누가 가라지였습니까? 몰랐죠? 제자들이 처음에는. 언제 알았습니까? 마지막 때 알, 알았죠. 누구, 누굽니까? 우리는 압니다. 가룟 유다예요. 근데 주님은 그가 자신을 팔 것을 아셨습니까? 모르셨습니까? 우리는 막판 가서 알았지만 주님은 미리 아셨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자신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차례로 닦아주셨어요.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성경에는 그런 말씀은 자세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좀 가끔은 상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야 은혜, 더 은혜를 직접 느낄 수 있는데, 한 사람 한 사람 발을 씻길 때 가룟 유다 차례가 됐습니다. 가룟 유다 딱 얼굴 쳐다보면서 넌 통과. 그러셨을까요? 아니면 뭐 겉으로는 안 그러셨지만 속으로 이런 나쁜 놈 날 팔 놈이지 그러면서 감정을 실어가지고 유다 발을 그냥 팍팍 아프게 문질렀을까요? 뭐 정답은 없어요. 우리가 상상해보는 거죠. 근데 뭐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때의 그 주님의 심정을 가늠하게 하는, 좀 생각해보게 하는 구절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저기 이게 이해가 좀 잘 안 됐어요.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이 과연 뭘까? 이 상황 속에서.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한 깨달음을 주셨어요. 가룟 유다, 아마, 아마도 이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시면서 그 순간에 조금만 있으면 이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걸 아시는 거죠. 근데 그를 바라보면서, 그의 발을 바라보면서 정말 애타는 심정으로 끝까지 그가 돌이켜 회개하기를, 그러한 심정으로 그의 발을 정성스럽게 닦아주시지 않으셨을까? 그 심정을 헤아린 사도 요한이 그것을 담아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렇게 기록한 게 아닐까. 이건 제 추측입니다. 어디 가서 그렇다라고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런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하니까 아, 도대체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이 무엇일까? 그리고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봤을 때 이놈 그러면서 팍팍 닦으시지 않으셨을 것 같다고요. 그를 사랑하는 마음, 이 어떻게 너는 너의 일을 이제 할 수밖에 없을지 모르지만 네가 그 마지막 그 순간에라도 돌이키거라. 나는 나의 길, 가를, 길을 가지만 너는 이제 나하고 함께 있었는데 돌이키거라. 그런 마음이 담겨서 그렇게 그의 발을 씻지 않으셨을까, 그렇게 추측해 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이렇게 또 기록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가룟 유다라고 어, 이 나쁜 놈, 넌 죽일 놈이야, 그러시지 않으셨을 것 같다고요. 가끔 교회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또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요즘엔 좀 더 자주 듣는 것 같습니다. 뭐 오늘날의 교회 문제 많죠? 성경에 보니까 옛날의 교회도 문제가 많았다니까요. 문제 없는 교회는 없어요. 그런데 진정으로 오늘날의 교회, 오늘날의 기독교의 큰 문제는 문제가 많아서 문제가 아니고요, 죄인들이 많아서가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뭐예요? 교회 안에도 은혜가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진정한 사랑이 없다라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서 문제가 아니고 죄인들이 많아서 문제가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라 그러셨어요. 예수님 주변에는 죄인들로 널려 그냥 쫙 깔려 있어서 다 죄인들이었어요. 그러나 그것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자신을 팔 그자까지도 품으시려는 그 간절한 사랑의 마음이 있었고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은혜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원래 교회 문제는 이 은혜가, 이 사랑이 사라져버린 데 있습니다.
필립 얀시가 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 정말 놀라운 책입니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책 서두에서 시카고 밑바닥 인생을 상대로 한, 상대로 일하는 한 친구에게 들은 실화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건 좀 그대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창녀 하나가 나를 찾아왔네. 집도 없고 몸도 병든 데다가 찢어지게 가난해서 두 살 먹은 딸아이 하나 먹여 살 수 없는 처지였지. 울먹이며 하는 이야기가 자기 딸을, 그 두 살 된 애를 변태 섹스를 밝히는 남자들한테 돈을 받고 팔아왔다는 거야. 딸의 몸을 한 시간만 팔면 자기가 하룻밤 버는 것보다 수입이 좋다나? 마약 먹을 돈을 대려면 어쩔 수 없다더군. 차마 듣기에도 끔찍한 이야기였네. 일단은 내게는 법적인 책임이 생겼지. 아동학대 사례는 무조건 신고하도록 돼 있으니까. 그, 그 여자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군. 교회에 가서 돈 받아볼 생각은 안 해봤냐고 겨우 물어봤지. 그 얼굴을 훑고 지나던 완전 충격적인 표정. 평생 못 잊을 것세. 교회요? 거긴 뭐하러 가요? 그렇지 않아도 비참해 죽겠는데 가면 그 사람들 때문에 더 비참해질 텐데, 비참해질 텐데 거기를 뭐하러 갑니까? 친구의 말을 듣는 중 퍼뜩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이 창녀와 다를 바 없는 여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 그들은 피해 달아나지 않았다. 자신이 비참할수록 예수님을 피난처로 삼았던 것이다. 교회는 이 은사를 잃어버린 것인가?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 그분께 모여든 밑바닥 인생들이 지금 그분의 제자들한테는 더 이상 환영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교회는 과연 어떤 곳이어야 합니까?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기 능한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교회, 교인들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은 말씀합니다. 교회는 심판하는 곳이 아니고 교회는 은혜를 베푸는 곳이다. 성도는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고 품어주고 용서하며 사랑하는 주님의 사람들이어야 한다.
뭐 이 비유 속에서 믿는 사람들은 종들일 수도 있고요, 또 이 씨앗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종이라면 과연 무엇을 해야 되느냐? 분명히 이 주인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세요. 가라지 뽑는 일은 니들이 할 일이 아니야. 그건 하나님의 몫이야. 추수꾼들의 몫이야. 그걸 우린 뭘 해야 돼요? 알곡이든 가라지든 가리지 않고 열심히 가꿔야 돼요. 거름 주고요, 물 주고요, 벌레 잡아주고, 사랑 듬뿍 주고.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가 서로에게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서 또 뒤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는 이 비유를 설명해 주셨는데 거기 보니까 우리를 이 씨앗에 비유하고 계세요. 그러면 씨앗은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씨앗이래요. 씨앗이 옆에 있는 가라지를 뽑아내요? 불가능하잖아요. 씨앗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뭐 하는 거예요? 내 속을 채우는 것밖에 없어요. 내 속을 하나님의 햇빛을 주시고 물을 주실 때 그것으로 내 속에서 열매로 담아내는 것, 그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뭐 전문가들은 곡식과 가라지를 좀 가릴지 모르지만 오늘 본문에서 성경이 말하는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곡식과 가라지를 기르는 기준은 딱 하나예요. 뭐예요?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알곡이냐 쭉정이냐. 뭐 여러 가지로 비유를 얘기할 수 있지만 비록 그 곡식이었다 하더라도요, 속이 텅 빈 쭉쟁이라면 마지막 그 순간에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천국의 비유, 씨 뿌리는 비유, 겨자씨의 비유, 가라지의 비유, 모두를 꿰뚫는 핵심 메시지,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라고 묻는다면 뭘까요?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성도는, 제자들은 뭐로 말해야 하느냐? 제가 성경을 아무리 눈 씻고 살펴봐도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느냐, 그게 참고사항은 될지 몰라도 그것이 심판의 기준이 된다, 그렇게 말씀한 곳은 한 곳도 없어요. 얼마나 많이 기도했고 얼마나 많이 금식했냐, 얼마나 많은 성경을 읽었느냐 중요하지만 그것 때문에 심판하겠다라고 한 구절도 찾을 수 없어요.
그게 우리에게 복되지만, 그게 우리에게 정말 은혜가 되고 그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큰 힘이 되지만, 그것으로 심판하겠다 하신 것은 성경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너희 열매로 너희가 판단을 받을 것이다 라는 구절은 무수히 많아요. 그럼 우리는 뭘 얘기해야 돼요? 어떤 분은 그럴 거예요. 그 열매가 꼭 전도의 열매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뭐 여러 가지 우리 열매가 있을 수 있어요. 성경에 열매가 있어요. 아홉 가지 열매가 있어요. 다양한 열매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비유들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는, 그리고 가장 확실하고 우리 모든 믿는 사람이 성도라면 맺어가야 하는 열매는 뭐예요? 영혼의 열매고 전도의 열매입니다. 교회가 무엇을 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세우셨는데 따로 불러 세우셨어요. 성도란 말은 다른 게 아니에요. 성도란 말은 히브리어로는 카데시, 헬라어로는 하기오스예요. 영어로 번역하면 이게 뭔지 아세요? 세인트예요. 세인트. 근데 한국말에 이 성자, 세인트는 성자잖아요. 근데 이걸 성자와 성도를 구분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같은 거예요. 같은 세인트입니다. 성도는 뭘까요? 세인츠예요. 이해가 되세요? 성자 그러면 단수고 성도 그러면 거룩한 무리 도자 써서 saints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서신에 보면 바울 서신에 뭐라 그래요? 어, 내가 주 안에서 어, 성도된 너희들에게 편지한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성경 바울 서신을 보면 처음 인사하는 구절들에 다 그런 말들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에 사는 성도들에게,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에게. 이때 이게 다 뭐예요? 우리는 성도 그러니까 이 성자하고 이 구분이 틀려서 세인츠입니다. 거기에 복수로. 이게 보통 이제 천주교에서 특별하게 훌륭한 일들을 한 사람 앞에 그들이 또 죽은 후에 세인트라는 말을 붙여서 성자, 성 베드로, Saint Peter, Saint Joseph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는 그럼 누굴 기리, 기, 어, 기린 도시일까요? 샌프란시스코? 성 프란시스입니다. 산호세, 샌호세는요. 그 샌이 그 세인트인 건 아시죠? 세인트 그럼 호세예요. 예. 성 호세? 이 호세가 조셉이에요, 조셉. 예. 성 조셉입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저와 여러분이 세인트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성자고요, 성녀고. 성도 그러니까 너무 뭐 성도는 저 밑에 있는 아무 저 직분이 없는 사람으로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 제일 귀한 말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따로 불러 세웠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교회도 에클레시아, 다른 뜻이 아니에요. 다른 뜻이. 불러서 따로 세웠다라는 의미예요. 성도도 마찬가지고. 뭘 위해서? 뭘 위해서 교회가 존재해요? 뭘 위해서 우리 성도로 세우셨어요? 목적이 분명해요. 성경에 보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성도로 따로 불러 세우셨고요. 교회를 따로 세우신 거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성도예요, 다. 우리가 세인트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 얘기하면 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성경 읽어요? 여러분들 안 읽는 성경을 세상 사람들이 읽겠습니까? 네. 하나님 말씀 그들이 듣겠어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뭘 보고 하나님을 알고 뭘 보고 복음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우리들입니다. 성도들입니다. 성경을 읽지는 않지만 그들이 읽는 게 있어요. 그들이 보는 게 있어요. 바로 우리를 읽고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먼저 믿은 사람들, 그래서 따로 그렇게 세우심을 받은 성도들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뭐예요? 광고 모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특별히 전속 계약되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보면 뭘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예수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예수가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 속에서. 여러분 좋은 광고 보면 사고 싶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어야죠. 여러분을 보면 교회 가고 싶어야죠. 여러분을 보면 주님, 어 그런 주님 나도 한번 믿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야죠. 여러분 멀리 갈 것 없어요. 저희들이 살고 있는 실리콘밸리 미국 상황이 여러분 어떤지 아세요? 믿는 사람들의 비율이 이 퍼센트래요. 이 퍼센트. 이건 뭐 전체 총통계를 낸 거니까. 선교지에서 믿는 사람의 비율이 삼 퍼센트면 그때부터는 자체적으로 독립이 가능한 선교지로, 여전히 선교지지만 그래도 자체적인 선교가 가능한 곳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퍼센트 밑에는 자체적으로 선교가 안 된다는 거죠. 선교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는 수치로 보면 미개척 선교지예요. 다른 데 선교사를 보내야 돼, 일리.
뭐 한인들의 경우도 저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주변에 보세요. 안 믿는 사람 옛날엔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요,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을 전혀 몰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알아요. 뭐 들어봤고 다 교회도 한두 번씩 다 가본 사람들이 많아요. 문제는 우리들이, 성도들이 우리 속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가는 것에 실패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실패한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모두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 때문에 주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나를 보고 주님께로 돌아온 영혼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가라지의 비유 속에서 우리는 한 영혼이라도 혹시 다칠까 봐 안타까워하시면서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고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며 이 뽑아내기에 이 열을 내지 말고 가라지라도 품고 그들을 알곡으로 바꿔내기 위해 끝까지 사랑하며 품어주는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세상을 품고 인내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정말로 그들을 사랑해 내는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